네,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내차마련 녀석들입니다. 네, 금요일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그랜져아이지인데 더뉴그랜져아이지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달 최초 등록인 차량이고요. 지금 다크 그레이 색상이에요. 근데 이 차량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용도 이력 없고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리고 키로수가 삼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고, 안에 보시면은 실내가 또 디지털 계기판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굉장히 좋고, 또 전동 트렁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옵션 부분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준비를 했고요. 현재 판매 금액은 삼천육십만 원입니다. 아마 다른 차량들 비교를 많이 해보시고 또 검색을 해보시겠지만 아마 가격적으로나 또 일 인 신조, 용도 이력 없는 이런 차량 삼천육십만 원에 만나보기 힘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럼 제가 외관 모습과 실내 모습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자, 더뉴그랜져IG, 예, 이 전면부 그릴 모습입니다. 일반 그랜저 아이지하고는 굉장히 조금 다르다라고 볼 수 있죠. 그릴 자체가 조금 더 차를 크게 보이는 그런 형상을 만들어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삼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고요. 이천이십 년 예, 삼월 등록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굉장히 좋고, 앞쪽에 보시면은 그릴 부분 먼저 확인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릴 부분, 네, 그릴이 아닌데 휠인데요, 그죠? <laughs> 네, 죄송합니다. 휠 부분 굉장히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는 어, 뭐 거의 새 거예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져 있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크 그레이 색깔이기 때문에, 어, 이 차량을 타시는 분들은 보통 검정하고 흰색을 많이 좋아하시긴 하시지만 이 다크 그레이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냐면 밤에는 어두운 색깔이고 또 관리하기가 굉장히 용이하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고, 외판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전반적으로. 자, 그리고 뒷바퀴 휠 부분, 예, 사이드 쪽에 있는 거 스크래치 없는 거 확인하시고, 타이어도 뭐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예, 너무나 깨끗합니다, 전반적으로. 뭐 썬루프는 빠져 있지만 전반적으로 상태 자체가 너무 좋고요. 트렁크 뒤에 부분, 리어 부분 보여드리고 있는데, 리어 부분도 마찬가지로 상품화 작업이 잘 되어져 있고, 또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 좋고요. 또 이 일자형 테일 램프 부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예, 깨끗하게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뭐 범퍼 부분, 이런 부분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다라는 부분 확인해 드리고요. 뒤에 썬팅 부분이나 이런 부분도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트렁크 부분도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항상 제가 영상으로 꼭 확인해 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측면부 모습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측면부 모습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휠 부분은 전체적으로 다 깨끗해서 예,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도어 트림 부분 한번 확인 한번 할게요. 자, 도어 트림 부분 보시면은 플라스틱 부분의 가죽 부위 이런 부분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아직 여기 비닐도 예, 뜯지 않았네요. 아, 완전 거의 신차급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 뒷좌석 시트 부분도 예, 너무 좋죠? 예, 짱짱하게 잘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도어 부분, 앞도어, 뒷도어 부분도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사실 흠잡을 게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이기 때문에 등급 자체도 괜찮고요. 지금 디자인도 좋고 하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은 가격에 우리 형님들께 소개를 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어, 요새 많이 너무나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실내 모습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튼 시동으로 되어져 있고요. 디지털 계기판으로 되어져 있어요. 굉장히 이쁘게 잘 되어져 있죠. 그리고 실키로수, 이쪽에 보시면 실키로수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면 유리 부분, 예, 그리고 대시보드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시트 상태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 내비게이션 이쪽 부분이 참 큽니다. 한 뭐 십이 점 팔 인치보다 훨씬 크게 보이는데 굉장히 좋고요. 시인성이 좋습니다. 센터 fascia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 좋고요. 뭔가 조금 이상하죠? 기어봉이 없으니까 이렇게 버튼식으로 기어를 넣을 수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열선 통풍 들어가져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이쪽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확인 한번 하겠습니다. 예, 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좋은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파킹, 그 오토 홀드 들어가져 있고요. 지금 이쪽에 핸들 쪽 보면 이 핸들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예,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 볼륨 버튼 들어가져 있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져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이 너무나 차량이 깨끗해서 그런 부분들 너무 좋고요. 이쪽에 옵션 보면은 여기 차선 이탈, 예, 그리고 전동 트렁크 들어가져 있고요. 이쪽에 차체 제어 장치까지 들어가져 있고, 어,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고요. 또 신차 보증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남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요. 네, 센터 fascia 부분 이쪽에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참 차량이 이제는 국산차도 너무나 잘 나오기 때문에 아마 만족하시는 그런 차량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저는 항상 좋은 차량 올려드릴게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